어, 아들.
엄마, 식사는 맛있게 했어요? 오늘도 제가 만든 엄마는 시니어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평소 엄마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유용한 정보가 너무 많은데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으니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보여드리려고 해요. 매번 또 아들 잔소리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산책하거나 설거지 할 때, 심심할 때 아무 때나 영상 틀어놓고 보면 도움이 많이 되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지난번엔 보이스피싱 얘기했었는데요. 그런데 요즘은 전화만이 아니라 카톡이나 문자로도 사기를 정말 많이 당하신대요. 그래서 오늘은 그 사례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정말 교묘해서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요즘 사기꾼들이 정말 머리가 좋아졌어요. 예전처럼 대놓고 돈 보내라고 하지 않고 진짜 기관에서 보낸 것처럼 문자나 카톡을 보내거든요. 엄마도 평소에 문자 많이 받으시잖아요. 은행에서도 오고 관공서에서도 오고. 그런데 이제는 그런 걸 똑같이 따라 만들어서 보내요. 먼저 부고 문자 얘기부터 해드릴게요. 이거 정말 악질이에요. 얼마 전에 우리 동네 홍씨 아저씨가 당하셨거든요. 아저씨가 갑자기 문자를 받으신 거예요. 고 김아무개님 부고입니다. 장례식장 위치 확인하시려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 라고 온 거죠. 홍씨 아저씨가 말씀하시기를 처음에는 김씨가 누구지? 하면서도 혹시 아는 분일까봐 링크를 눌러보셨대요. 그런데 이상한 사이트로 연결이 되면서 개인정보를 입력하라고 하더래요. 이름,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까지 다 달라는 거예요. 아저씨가 다행히 이상하다 싶어서 그냥 끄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사기였던 거예요. 이런 부고 문자는 사람 심리를 정말 교묘하게 이용하는 거예요. 누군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으면 일단 확인해 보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특히 나이 드시면서 주변 지인들 소식에 더 민감해지시고 그런 마음을 노리는 거예요. 정말 나쁜 놈들이에요. 만약 엄마도 이런 부고 문자 받으시면 절대 링크 누르지 마세요. 정말 아는 분이 돌아가셨다면 다른 경로로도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거예요.
가족분들이 따로 연락을 주시거나 동네에서 소문이 나거나 부고 문자에 링크 있으면 백 퍼센트 사기라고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는 재난지원금 사기 얘기해 드릴게요. 이것도 정말 많이 당하세요. 우리 회사 동료 부모님이 당하셨는데 그 얘기 들으니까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정부에서 재난지원금 진짜로 준 적 있잖아요. 그때 많은 분들이 받으셨고 문자로도 안내가 왔었고 사기꾼들이 그걸 노린 거예요. 추가 재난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신청하시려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는 거죠. 동료 어머니가 받은 문자를 보면요. 정말 진짜처럼 만들어 놨어요. 정부 로고도 있고 보건복지부라고도 적혀 있고 심지어 정부 이십사 마크까지 붙어 있었대요. 그래서 어머니가 또 지원금을 주나 보다 하면서 링크를 누르셨대요. 그랬더니 가짜 사이트로 연결되면서 신청서 작성이라고 하더라요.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는 물론이고 통장 계좌번호랑 비밀번호까지 입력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교묘한 게 본인 인증을 위해 휴대폰 인증번호를 받아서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진짜로 인증번호 문자가 온 거예요. 그걸 보고 아, 이거 진짜구나라고 생각하시게 된 거죠. 다행히 동료 어머니가 마지막에 아들한테 전화를 주셨대요. 아들아, 정부에서 재난지원금 또 준다는데 계좌번호 입력하라고 하네. 그런데 비밀번호까지 달라고 하네? 라고. 그래서 동료가 엄마 그거 사기예요. 절대 입력하지 마세요. 라고 말려서 큰일 안 났죠. 하지만 만약 그냥 입력하셨다면 통장에 있던 돈이 다 날아갔을 거예요. 엄마, 정부에서 지원금을 줄 때는 절대 문자로 계좌번호나 비밀번호를 물어보지 않아요. 그리고 추가 재난지원금 같은 거 있으면 뉴스에서 먼저 나와요. 엄마도 뉴스 보시잖아요. 그런 소식 없이 갑자기 문자만 오면 의심해 보세요. 세 번째로는 구글 기프트카드 사기예요. 이것도 정말 교묘해요. 우리 아는 지인이 당하셨는데 처음에는 문자가 아니라 카톡으로 시작됐어요. 그 지인분 딸이라고 하면서 카톡이 온 거죠. 엄마, 휴대폰이 고장나서 친구 폰으로 카톡 보내.
급한 일이 있는데 구글 기프트카드 좀 사주실 수 있어? 정말 급해. 이런 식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딸이 급한 일이 있나 보다 하면서 편의점 가서 구글 기프트카드를 사셨대요. 그런데 편의점 가서 구글 기프트카드 하나 주세요 라고 하시니까 편의점 사장님이 어르신, 이거 혹시 누가 사달라고 했어요? 요즘 사기가 많은데라고 물어보셨대요. 그래도 지인분이 아니야, 우리 딸이야 라고 하시면서 그냥 사오셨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 카톡으로 카드 번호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죠. 그 다음에 또 카톡이 온 거예요. 엄마 정말 고마워. 그런데 일이 더 커져서 한 개 더 필요해. 정말 마지막이야. 그래서 또 가서 하나 더 사오셨대요. 그런데 저녁에 진짜 딸이 집에 들어온 거예요. 엄마, 오늘 뭐 했어? 라고 물어보니까 지인분이 너가 급한 일 있다고 해서 기프트카드 사러 가지 않았냐고 하시더래요. 그제서야 딸이 엄마, 내가 언제 기프트카드 사달라고 했어? 그거 사기야. 라고 해서 사기라는 걸 아신 거죠. 다행히 십만 원 어치였는데 만약 계속 속았다면 더 큰 돈을 잃을 뻔했어요. 이런 사기꾼들은 처음에는 작은 금액부터 시작해서 점점 더 많이 달라고 하거든요. 엄마, 만약 가족이나 자녀라고 하면서 갑자기 기프트카드를 사달라고 하면 무조건 직접 전화해 보세요. 진짜 급한 일이라면 전화도 받을 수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구글 기프트카드는 정말 특별한 경우 아니면 선물로 잘 안 사거든요. 그런 걸 갑자기 달라고 하면 일단 의심해 보세요. 네 번째는 택배 사기예요. 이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당하세요. 특히 요즘 인터넷 쇼핑 많이 하시잖아요. 엄마도 가끔 쇼핑몰에서 주문하시고 택배 사기는 이런 식으로 와요. 고객님의 택배가 배송 중 분실되었습니다. 재배송을 원하시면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 주세요. 또는 택배를 받지 못하여 보관 중입니다. 배송 일정 변경을 원하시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이런 문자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회사 부장님 어머니 얘기인데요. 어머니가 택배 문자를 받고 링크를 누르셨어요. 그런데 진짜 택배 회사 사이트처럼 생긴 가짜 사이트로 연결된 거예요.
택배사 로고까지 똑같이 만들어 놨더래요. 거기서 배송 확인을 위해 전용 앱을 설치해 주세요 라고 하더래요. 그러면서 기존 택배 앱과는 다른 새로운 시스템이라서 별도 앱이 필요합니다 라고 설명하더래요. 어머니가 그런가 보다 하시고 앱을 설치하셨어요. 그런데 그게 사실은 악성 앱이었던 거예요. 설치하자마자 그 앱이 어머니 폰 안에 있는 모든 정보를 빼가는 거죠. 문자 내용도 보고 통화 내역도 보고 심지어 은행 앱에 저장된 정보까지 다 훔쳐가요. 그리고 어머니가 모르는 사이에 휴대폰을 조종해서 이상한 사이트에 접속하고 대출까지 신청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후에 갑자기 어머니 통장에서 돈이 없어진 거예요. 이백만 원이나. 어머니가 놀라서 은행에 가서 확인해 보니까 어머니 명의로 신용대출이 받아져 있더래요. 그 돈이 바로 다른 계좌로 이체된 거죠. 부장님이 말하기를 어머니가 며칠 동안 잠도 못 주무시고 너무 속상해 하셨대요. 내가 왜 그런 걸 눌렀을까? 내가 너무 멍청했다라고 자책도 많이 하시고 결국 경찰서에 신고하고 은행에 가서 처리했지만 돈은 다시 못 찾으셨어요. 엄마, 택배 관련 문자 받으시면 절대 링크 누르지 마세요. 진짜 택배가 왔다면 택배기사님이 직접 전화를 주실 거예요. 아니면 집 앞에 부재 안내서를 붙여 놓으시거나. 그리고 택배 확인하려면 택배회사 공식 홈페이지나 앱으로 직접 들어가서 확인하세요. 문자에 있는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시고요. 다섯 번째는 건강검진 관련 사기예요. 이거는 진짜 무서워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보낸 것처럼 위장해서 오거든요. 저희 이웃 아줌마가 당하신 케이스를 말씀드릴게요. 건강검진 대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검진 예약을 위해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라는 문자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이상한 게 국민건강보험공단 로고도 있고 정말 그럴듯하게 만들어져 있었어요. 아줌마가 전화를 하셨죠. 그랬더니 상대방이 안녕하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어르신 건강검진 예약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정말 공손하게 말하더래요. 목소리도 젊고 예의 바른 여직원 같았대요. 그리고는 본인 확인을 위해 주민등록번호와 주소 알려주세요 라고 하더래요.
아줌마가 그냥 알려주셨어요. 건강검진이니까 당연히 본인 확인 필요하다고 생각하신 거죠. 그 다음에 검진비 환급 처리를 위해 통장 계좌번호도 필요합니다라고 하더래요. 아줌마가 환급이요? 라고 물어보니까 네, 올해는 정부 지원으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검진비 일부를 환급해드립니다. 보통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나와요 라고 설명하더래요. 그래서 아줌마가 계좌번호까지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계좌 확인을 위해 인터넷 뱅킹 비밀번호가 필요합니다라고 하더래요. 아줌마가 그때 이상하다 싶으셨대요. 인터넷 뱅킹 비밀번호까지 왜 필요해요? 라고 물어보니까 상대방이 시스템상 필요한 절차입니다. 잠깐만 확인하고 바로 지워집니다. 다른 분들도 다 해주셨어요 라고 하더래요. 다행히 아줌마가 그래도 비밀번호는 못 알려드려요 라고 하시고 전화를 끊으셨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에 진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문자가 온 거예요. 건강검진 안내 문자가. 그제서야 아침에 온 문자가 가짜였다는 걸 아신 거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건강검진이라는 그럴듯한 이유로 접근해서 개인정보를 빼간 다음에 나중에 그 정보로 다른 사기를 치는 거예요. 정말 치밀하죠. 엄마, 건강검진 관련 연락이 오면 직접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해서 확인해 보세요. 전화번호는 천오백칠십칠 천이에요. 절대 문자나 전화로 개인정보 알려주시면 안 돼요. 여섯 번째는 과태료 관련 사기예요. 저희 아파트 경비 아저씨가 당할 뻔하신 일이에요. 교통과태료 미납으로 인한 최종 고지서입니다. 칠 일 내 납부하지 않으면 차량 운행 정지 및 번호판 영치 조치됩니다라는 문자를 받으셨어요. 아저씨가 어? 내가 과태료 낸 일 있나? 하면서도 무서우셨대요. 차량 운행 정지라고 하니까 정말 깜짝 놀라신 거죠. 그래서 링크를 눌러보셨는데 진짜 경찰청 사이트처럼 생긴 페이지가 나왔어요.
경찰 로고도 있고 교통민원 이십사라는 메뉴도 있고 정말 그럴듯했대요. 거기서 과태료 확인을 위해 주민등록번호와 차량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더래요. 그리고 과태료 내역 속도 위반 십이만 원, 신호 위반 구만 원이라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었대요. 아저씨가 입력하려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신 거예요. 내가 요즘 과속한 적이 없는데, 신호 위반도 한 적 없는데, 라고. 그래서 직접 경찰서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셨어요. 제가 과태료 미납이 있나요? 라고. 경찰서에서 아니요, 아저씨 과태료 없으십니다. 그거 사기 문자예요 라고 하더래요. 그제서야 사기라는 걸 아신 거죠. 이런 과태료 사기는 사람들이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에 당하게 되는 거예요. 과태료라고 하면 일단 무섭잖아요. 차량 운행 정지라고 하면 더 무서우시고. 엄마, 진짜 과태료 있으면 우편으로 고지서가 와요. 문자로만 오지 않아요. 그리고 과태료 납부는 인터넷으로 하더라도 이파인 같은 공식 사이트에서 해야 해요. 일곱 번째는 명절이나 연말정산 관련 사기예요. 이거는 시기를 정말 교묘하게 노려요. 작년 추석 때 일인데요. 우리 이모가 당할 뻔하셨어요. 추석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수령 확인을 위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라는 문자가 온 거예요. 그런데 이모가 누가 선물을 보냈지? 라고 생각하시면서도 궁금해서 링크를 눌러보셨대요. 그랬더니 선물 발송자 확인을 위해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면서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라고 하더래요. 이모가 입력하려다가 갑자기 이상하다 싶으셨대요. 선물 받는데 왜 주민등록번호가 필요하지? 싶으신 거죠. 그래서 저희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너희가 선물 보냈니? 라고. 저희가 이모, 저희는 안 보냈는데요. 그거 사기 같아요 라고 했더니 이모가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연말정산 시즌에는 또 다른 방식으로 와요. 연말정산 추가 환급금이 발생했습니다. 확인하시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라는 식으로 사람들이 연말정산할 때 조금이라도 더 돌려받고 싶어 하는 마음을 노리는 거죠.
명절 때나 연말에 이런 문자 오면 더욱 조심하세요. 진짜 선물이나 환급금 있으면 보낸 사람이 미리 연락을 줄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주요 사기 유형들이었는데요. 이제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의심부터 하세요. 문자나 카톡이 와도 이게 진짜일까? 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 직접 확인하세요. 은행에서 왔다고 하면 은행에, 관공서에서 왔다고 하면 관공서에 직접 전화하세요. 세 번째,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모든 사기의 시작이 링크예요. 네 번째, 개인정보는 함부로 알려주지 마세요. 특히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비밀번호는 절대 안 돼요. 다섯 번째, 가족과 상의하세요. 이상하면 저한테 바로 전화하세요. 엄마, 만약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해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돼요. 의심하고 확인하고 상의하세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사기꾼들은 항상 급하다, 오늘까지, 지금 당장이라고 재촉해요. 그럴 때일수록 천천히 생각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좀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엄마가 괜히 사기꾼들한테 당해서 속상해하는 일이 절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제가 좋은 정보 많이 많이 알려드릴 테니 이 유튜브 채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세요. 그럼 오늘도 아빠랑 좋은 하루 보내고 다음 편 영상에서 또 뵐게요. 사랑해요, 엄마.